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 아, 벌써 28번째네요. 제가 비시즌 여름에 지난 시즌 방문한 스키장 영상들을 소개하고 있잖아요. 매주 일요일 날 올리고 있고요. 근데 조회수도 좀 적고요. 댓글 같은 시청자 반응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살짝 뭐 이런 영상 계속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받는 분이 있을 거라 라는 기대를 가지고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시청자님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저에게 힘이 되니까요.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은 메이호 스키장입니다. 메이호죠. 이곳은요, 1989년도에 오픈한 스키장입니다. 일본에서는 꽤나 최근에 개장한 스키장이라고 볼 수 있죠. 무주가 1990년도에 오픈했으니까 무주보다 1년 일찍 생긴 스키장이네요. 여기는 서일본 지역에서 가장 긴 슬로프를 갖고 있어요. 무려 길이가 5km입니다. 레인보우 파라다이스가 5.6km이니까 꽤나 긴 슬로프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용평에 있는 레인보우 파라다이스는 내려가시면서 분기하는 곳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내려가면서 쭉쭉쭉쭉 분기가 돼요. 5km를 내려오면서 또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는 다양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위치는요, 나고야 북쪽입니다. 기후현이고요. 이곳이 고산 지역이에요. 동쪽으로 이게 나가노가 있고요. 여기 이 다카야마 같은 경우는 일본 애니메이션 중에 기미노 나마야라고 혜성 떨어지고 막 그런 애니 있잖아요. 그곳이에요, 그곳. 일본은 애니메이션 만들 때 그 화면에 나오는 건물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있는 거 그대로 보고 그려요. 그래서 그런 게 다 여기 있어. 가보시면은 관광하실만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가 기후시니까 기후시하고 다카야마 쪽이 좀 더 가깝네요. 위도는요 35.93도예요. 이게 무주리조트하고 거의 비슷해요. 오픈도 비슷하고 나중에 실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기도 좀 비슷해요. 같은 설계를 한 분이 했나? <laughs> 아, 여기 지역이요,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 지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쪽으로 눈구름이 넘어와도 눈을 뿌리고요, 이쪽에서 눈구름이 넘어와도 눈을 뿌리고 뭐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한 방에 어마어마한 폭설이 내리는 경우는 별로 없고, 보통 한 20cm에서 30cm 정도, 그 정도 눈이 꾸준히 내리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난 시즌 같은 경우는 메이호 스키장에 2m 이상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Slope 맵을 보시면요, 정상이 두 개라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정상인데요, 가장 높은 이곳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쭉 따라가는 이게 5km라는 소리예요. 이게 자꾸 중간에 분기되잖아요. 여기서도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도 나올 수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어마어마한 경사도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 tree run도 돼요. 중간중간에 들어가서.
그리고 또 이쪽도 정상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방법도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연결이 돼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이거 타고 올라가면 여기에 대회전할 만한 어마어마한 광장이 있어요. 여기도 또 엄청납니다. 그리고 초보자 같은 경우는 이 지역 있잖아요. 이 지역. 초보자도 정상까지 올라가서 이 5km 내려올 수 있으니까 초보자들한테는 또 천국이죠. 물론 이제 여기는 그냥 내려가셔요. 그래서 상급자들은 폴로 밀어야 돼. <laughs> 그 정도란 소리예요. 이것도 제가 한 10여 년 전 갔을 때 개인적으로 즐겁게 다닌 기억이 있었는데 이번에 좀 비가 내렸어요. 일단 영상 좀 보시죠. 이쪽 옆에 길이 있어. 아, 저 막아놨구나. 이번에 방문한 날이요, 스프링이 시작되는 2월 19일이었어요. 게다가 또 보슬비까지 내려가지고 날씨가 안 좋았는데, 보통 이제 그러면 안 타는데 우비를 <laughs> 가져가가지고 우비 입고 탔어요. 그래도 적설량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Slope 컨디션은 나쁘지 않았어요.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그루밍이 엄청나가지고요, 카빙으로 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도 여기서 매우 재밌게 탔어요. 실사를 보시면요, 이곳 동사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여기가 스키하우스예요. 굉장히 넓어요. 주차장도 넓고 다행히 전부 평지예요, 평지. 보통은 제가 크기를 비발디하고 비교하는데요, 여기는 무주리조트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무주 크기가 이렇잖아요. 여기가 만선이고 여기가 설천인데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원래 코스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만 다니죠, 사실은. 여기하고 여기 거의 비슷해요. 크기도 비슷하고 만들어진 시기도 비슷하고, 뭐 쌍둥이 스키장인가? <laughs> 위도도 비슷하고. 근데 물론 이제 여기는 무주 같은 경우는 숙박시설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게 없어. 그러니까 무주가 더 큰 대규모 리조트라고 말할 수 있죠. 나고야역에서요 1시간 41분이에요.
근데 여기까지가 고속도로가 되어져 있고요. 여기 구조부터 여기 들어가는 여기가 그냥 국도인데 좁아. 한 50km 정도밖에 안 되고요. 가끔 눈 내리면 또 불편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나고야에서 이렇게 당일치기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권장하지 않고요. 위쪽이나 아래쪽에서 숙박하시면서 다니시는 거, 그걸 권장합니다. 나고야 중부국제공항에서 2시간 18분 찍어져요. 여기가 나고야 시내 통과하는 구간이거든요. 좀 불편해요. 많이 불편한 편이죠. 시내 통과하는 곳이고 톨도 많고 좀 그래요. <laughs> 그래서 나고야 여기서 국제공항에서 한 3시간 보셔야 돼요. 숙소는요, 스키장 아래쪽에 한 두 곳 정도 보이는데 제가 이용하지 않아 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요, 여기가 스키장이니까 여기가 다카야마고요. 여기가 나고야, 여기가 기후, 여기가 구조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들어가는 날은 이 정도에서 하루 묵고요. 넘어가서 스키 타고 넘어가서 다카야마에 베이스를 해요. 여기 숙소를 한 3일 정도 해가지고 여기서 이쪽으로, 여기 또 다이나랜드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스키장이 또 있고 이쪽으로도 있고 이쪽으로도 넘어도 스키장이 있으니까 여기를 베이스로 해서 이게 1시간대 좀 넘게 다닐 수 있는 곳들이에요. 그리고 다카야마 여기 같은 경우는요, 시내에 관광지도 굉장히 많고요. 사케 투어 가능해요. 사케 양조장 투어. 오, 최고예요, 최고. 그래서 여기 머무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주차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차장이 되게 넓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전부 평지예요. 그래서 부담 없이 걸어서 갈 수 있는데 여기 주차비 1000엔 받아요. 아, 1000엔 비싸, 비싸. <laughs> 티켓하우스하고 식당은 여기인데요. 이게 지산 베이스 정도? 지산하고 힙합 중간? 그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사이즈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가 티켓하우스고요. 이쪽에 또 스키 강습 사무소가 있어가지고 티켓하우스랑 분위기가 살짝 비슷해서 헷갈릴 수 있는데 이쪽이에요. 그리고 2층에 식당이 있어요. 근데 엄청나게 커요. 식당 들어가시는 입구에 보면 한 줄로 쭉 서 있는데 거기에 서 있으시면은 이게 실제 보시면 들어가서 살짝 살펴보시면은 메뉴 창구가 따로 있어요. 탄탄면 먹는데, 라멘 먹는데, 카레 먹는데 이렇게 별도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줄 서서 이렇게 따라가시면은 자동으로 카레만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잘 보고 줄 서셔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요, 특별한 단점이 떠오르진 않아요. 이게 일본에서 상대적으로 위도가 좀 낮은 지역이기 때문에 눈이 좀 부족한 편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스키장 정상에서 보이는 조망인데 이게 눈이 확 덮여 있는 설국이 아니고요. 그냥 우리나라 용평에서 폭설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선자령 바라보면 저쪽 산이 멀리 보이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이 뒤쪽으로는 안 보여요. 스키장에서 이쪽으로는 안 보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이는 게 그렇다는 느낌이에요.
장점이라면요, 우선 대도시하고 가깝고요. 그리고 또 근처에 다카야마라든지 구조 같은 숙소, 식당들이 많은 마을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용평 앞에 횡계같이 작은 도시 그 정도. 그래서 너무 산골 느낌이 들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저녁에 이자카야 같은 곳도 갈 수 있고요. 다카야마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변에 관광지가 굉장히 많아요. 스키뿐만 아니라 오후에 관광이라든지 맛집 투어, 그 다음에 사케 양조장 투어 이런 거 같은 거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건 이제 지역 정보고요. <laughs> 스키장 관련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슬로프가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되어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정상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오는 이 코스가 5km 구간인데 이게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 이런 데 트리 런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런 데는 완전 급사면이에요. 그런데다가 또 여기 같은 경우는 대회전할 수 있게 완전 광장이 뻥 터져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초보자 타는 곳은 여기 아래쪽이에요. 좀 가려져 있는데, 또 이쪽에 정상이 있는데 이쪽 정상에 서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진입할 수가 있어요. 이 코스가 매우 아기자기하게 재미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요, 나가노 산맥 지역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지역이에요. 다카야마 고산지대는. 이쪽에 위치하는 스키장이 메이저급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한 4일 정도 스키 계획하셔가지고요, 메이저 한 이틀이나 3일 정도 타시고 중간 크기 아니면 동네 스키장 정도를 하루 정도 다니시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곳 메이호 스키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다른 스키장 소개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